안녕하세요. 또 간만에 여러분을 좀 또 찾아뵙게 됐습니다. 1년에 꼭 제가 한 번이나 두 번 정도는 고추를 올리는데, 올해도 고추를 이렇게 한번 또 한 번은 올려야 되지 않을까 해서 나왔습니다. 요새 고추 농사 하시는 분들 참 개중에 병이 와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새 유튜브를 보니까 좀 제 자신이 좀 답답하고 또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일부의 그런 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뭐 개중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들 보면 제가 좀 나이 먹은 사람으로서 좀 입 바른 소리 좀 하겠습니다. 농약 회사의 홍보요원, 홍보원, 그런 분이 아닌가 착각할 정도로 요새 유튜브에 농약에 대해서 이런 농약을 써라 저런 농약을 써라. 요새 가급적이면은 좀 농약을 안 치고 하는 그런 방법으로 좀 이렇게 얘기가 돼야 되는데, 아주 요새는 이 농약 써라 저런 농약 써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살균제라든가 살충제가 너무 이렇게 홍수처럼 이렇게 홍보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것을 좀 답답한 마음에 고추를 올리고 왜 이렇게 이런 현상이 됐나 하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질소인산가리는 여러분들 잘 아시죠? 이 고추도 사실 어떤 메타냐면 우리가 좀 사람처럼 식물이긴 하지만 사람처럼 이렇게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요새 탄저병이라든가 뭐 역병이라든가 노균병 등등등 병들이 이렇게 오는데, 그런 것들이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때 얘가 면역력이 떨어졌거나 수세가 약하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 뭐 탄저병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곰팡이 병인데 이런 것들이 뭐 순식간에 막 퍼져 가지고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사실은 얘를 건강하게 키워야 됩니다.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초기서부터 우리가 어떤 그 원리를 좀 알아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선 이 식물 고추가 자라기 위해서는 질소인산가리도 필요하지만 거기에 미량요소 등등등 뭐 예를 들어서 황이라든가 칼슘이라든가 마그네슘이라든가 붕사라든가 일본 그런 것서부터 또 망간이라든가 구리라든가 철 등등등 이런 것들이 얘네들이 골고루 먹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하질 않고 이것을 농약으로만 치료하고 농약으로 해서 해야 되는 그런 개념으로 가다 보니까 얘가 결론적으로 내성도 생기게 되고 또 병에 약하게 되고 그런 현상이 생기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는 여기서 보시게 되면 제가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유황입니다. 유황. 자담에서 우리 조영상 씨 그 사장님께서 개발하신 겁니다. 유황과 요거는 수용성 가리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칼슘 붕산입니다. 요 다음에 요거는 천연 살충제로서 은행하고 여러 가지 섞은 겁니다. 뭐 백동이라든가 할미꽃 등등 해서 그것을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 만드는 살충제입니다. 요거는 미량요소 때문에 제가 바닷물인데 가을에 배추 절인 그 소금물입니다. 요거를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자담 오일이 쓰고 있습니다. 요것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영상 사장님께서 개발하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게 설탕입니다. 그 다음에 요게 여기 병에 들은 거 보셨죠? 요거는 수용성 규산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수용성 규산인데, 그 다음에 요거는 수용성 인산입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것만 가지고 사용합니다. 그렇게 되면 개중에 이제 우리가 다 이게 사실은 광합성이라는 것을 갖다가 우리 농민들이 좀 알고 계셔야 돼요. 광합성이 뭐냐? 탄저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주로 오는 시기가 장마철 시기입니다. 장마철 시기에 왜 그러냐? 비가 많이 오니까 우선 물이 많아지고 수분이 많아지는 거죠. 습도도 많아지고. 그러니까 뿌리에서 물을 흡수하더라도 증발하기가 어렵습니다. 해가 안 나니까. 이러니까 결론적으로 뿌리 쪽에서 산소 호흡도 제대로 못하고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얘네들이 뭐라 그럴까, 사람으로 따지면 어떤 에너지, 얘에 따른 그러면 힘이죠. 어떤 얘가 살아갈 수 있는 주 힘인데 그게 질소인산가리가 아니에요. 그게 무엇이냐? 우리가 광합성을 하게 되면, 이 식물이 광합성을 하게 되면 포도당을 만듭니다. 그러면 이 포도당이 저녁에는 설탕으로 변해서 각 곳으로 공급을 해서 얘가 기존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만듭니다. 우리가 밥을 못 먹거나 또는 몸이 어떤 아파가지고 기진이 이렇게 빠졌을 때, 기가 빠지거나 힘이 없을 때는 병원에 가시면 주로 첫 번에 놓으시는 게 포도당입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 우리가 살아가는 기본의 힘은 포도당이 있어야 돼요. 얘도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것이 있어야 되거든요. 또 이 고추가 크기 위해서는 그게 필요하거든요. 영양소를 만드니까. 그런데 그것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질소인산가리도 되지만 고추가 이렇게 달렸습니다. 그러면 이 고추를 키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느냐? 뭐 질소 성분도 일부 필요하고 그렇지만 주 저것은 가리가 필요한 거예요. 아, 그러면 얘를 갖다가 빨리빨리 키워야 되겠다, 잘 키워야 되겠다 그러면 가리 성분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개중에 우리가 고추 재배하시면서 이렇게 키가 크는 매디가 길어지는 현상이 많이 발생되죠. 그 현상을 갖다 막기 위해서는 요 규산질비로, 규산질 이 수용성만 잘 활용하시면요, 이 매대는 마음대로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중에 그 일부에서는 규산질을 갖다가 이렇게 공급해주는 업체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이 적당하게 활용을 해야 돼요. 얘가 이 고추가 안 올라오고 조그만 상태에서 고추가 잔뜩 매달려 있다. 그렇게 하게 되면 6월 달에는 이거 고추를 심고서 이제 꽃을 펴가지고 고추를 매달게 되는데, 이 7월 달에 이 고추를 계속 성장하면서 이렇게 매달려야 되거든요. 이렇게 계속 달려야 되는데, 만일에 7월 달에 이게 이 고추가 달리지 않고 키가 안 자란다고 한다면 한 두 번 정도 수확을 한다면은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계속 올려야 되기 때문에 적당량의 질소 성분을 주고요. 그 다음에 이 고추를 키워야 되지 않습니까? 키워야 되다 보니까 가리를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때 따라서 그걸 주셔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시중에 수용성 비료를 갖다가 잘 안 쓰시고 우리가 뭐 NK 비료를 쓰시지만 NK 비료가 사실 여기에다가 두신다고 해도 이게 녹아서 이렇게 흡수되는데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수용성 비료를 갖다가 시중에서 구입하셔서 이렇게 뿌리시게 되면 빨리 효과가 생기죠. 이제 그 대신에 효과가 빨리지만 너무 과용하시게 되면 키가 너무 큰다든가, 또는 뭐 이 고추가 이렇게 영향을 받죠. 너무 한꺼번에 이렇게 주시니까. 그래서 얘의 고추에 따라서 고추가 이렇게 달렸다. 그럼 빨리 크게 해야 된다. 그 다음에 꽃을 계속 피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합니까? 이렇게 분열이 잘 일어나도록 할 수 있는 게 인산이거든요. 인산을 갖다가 이렇게 주시게 되면 꽃을 많이 피게 하고 열매가 많이 달리게 해줘. 그 대신에 열매가 많이 달리게 되면 그만큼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영양제가 필요하죠. 영양성분. 영양성분이 실질적으로 질소인산 가리가 될 수도 있고 거기에 따라서 미량요소가 이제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그것을 적재적소에 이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번 보시죠. 액비를 이렇게 많이 해놓고 여기에 보면 여기 보세요. 뭐 마늘 찌꺼기라든가 감자 캐고 썩은 거라든가 등등등 이렇게 해가지고 요것을 갖다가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시게 되면 좋은데 지금 뭐 텃밭에서 이렇게 조금씩 하시다 보면 그게 사실 어렵거든요. 그럴 때는 우리가 퇴비 있죠. 퇴비를 갖다가 어떤 통에다 담그시고 커피 우려내듯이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쓰시게 되면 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 이 설탕이 있습니다. 여기 설탕. 우리가 비가 오게 되거나 그렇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광합성 작용이 잘 안 일어납니다. 허구한 날 비 오고 또 해가 안 나고 그렇게 되면 광합성이 안 나게 되면 얘가 기진맥진 하는 거예요. 실제 여기다 비료만 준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얘가 원천적으로 힘을 낼 수 있는 당분이라든가 설탕 성분이 있어야 돼요. 포도당이 이제 낮에는 포도당이 녹말로 변했다가 저녁에는 설탕 성분으로 변해서 갖고서 뿌리로 보내서 뿌리에서 뿌리가 활성돼 가지고 질소인산가리 이온화 물질을 흡수할 수 있도록 하고요. 또 열매로 보내 가지고 열매를 크게 하고 또 얘네들의 요 분열로 요 끝으로 보내 가지고 잘 자라도록 할 수 있는 게 바로 그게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맨날 비가 오니까 얘가 힘을 제대로 못 쓰는 겁니까? 그렇게 되면 우리가 뭘 줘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이 설탕입니다. 저는 이 설탕을 여기다가 지금 비가 오거나 2, 3일 하게 되면 뿌립니다. 뿌리게 되면 벌써 확 틀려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이 설탕을 갖다가 이렇게 주시면서 아울러서 이제 이걸 주시는 거예요. 당연히 얘가 곰팡이 균이라든가 탄저병, 곰팡이 균을 이기기 위해서는 이 표피도 단단해야 되지만 이 줄기도 탄탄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느냐? 칼슘이 필요합니다. 아울러 칼슘과 같이 좋은 효과를 발휘하는 게 바로 규산입니다. 그래서 논에 벼를 재배할 때 쓰러집니다. 조금 되게 되면 쓰러지거나 그런 걸 막기 위해서 논에 규산을 뿌리게 되면 벼가 잘 여물고요. 도복 쓰러지지도 않고 아주 잘 됩니다. 또 고추에 주시게 되면요, 고추 대가 단단해져요. 그 대신에 너무 과용하게 되면 이게 매디가 너무 짧아져 가지고 좀 다수확하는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요것을 적절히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농약이 필요가 없어요. 지금 제가 여기 있는 건 뭐, 아유, 종류가 좀 많지 않느냐라고 했는데 사실 그런 것도 아니에요. 요거 다 합한다고 그래도요, 제가 봤을 땐 뭐 1년 쓰신다고 그래도 한 2, 3만 원만 가지면 뭐 웬만큼 고추 재배하시는데 다 쓸 수 있어요. 요런 것들도 뭐 유황이라든가 자담오일 같은 경우에도 요새 주위에 보시면 많이 해놓고 또 이렇게 이웃들한테 논아서 이렇게 사랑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거기서 뭐 이렇게 조금 사시고요. 뭐 그것도 비싸지도 않아요. 거의 뭐 쌉니다. 그거 오고, 요거 칼슘 같은 경우에 붕산은 뭐 약국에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슈퍼라든가 그런 데 가시면 팝니다. 그 조금 이렇게 하시면요, 돈 들어갈 게 없어요. 이것을 활용하시게 되면요, 거의 탄저병 문제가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도 설탕했지만 거기에 믹서해서 설탕을 섞어서 주십시오. 근데 설탕을 뿌릴 때는 가급적 해 떨어진 저녁 때 뿌리세요. 해가 끝이면 필히 설탕 뿌리시게 되면요, 이가 비가 계속 와도요, 얘가 아주 뭐라 그럴까, 힘이 있어요. 힘이 느끼는 것을 이 고추가 느끼네요. 근데 비가 많이 오게 되면 고추들이 축 처져 버리거든요. 광합성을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잎사귀도 이렇게 보면 얇아져요. 광합성을 하게 되면 여기에 포도당을 해서 녹말로 저장하기 때문에 주간에 이렇게 보면 이게 껍질이 잎사귀가 이렇게 뻣뻣한데, 이걸 갖다가 만일에 비가 오거나 그렇게 해서 계속적으로 하게 되면 잎사귀가 좀 힘이 없고 얇아집니다. 그때 설탕을 주시게 되면 이게 굉장히 좋아요. 우리 박기현 사장님께서 설탕 농법을 이렇게 하시는데, 제가 이 설탕으로 인해 가지고 사실은 감자를 재배해 봤습니다. 그런데 설탕을 감자에다 6번 정도 줬더니요, 50%의 증수 효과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감자가 그전에는 이 큰 거가 한 20, 30% 되고 뭐 중간치 이렇게 적은 게 있었는데, 이게 바뀌어 가지고 대형이 거의 60에서 70%고요.
중간이 조금 한 20% 되고 적은 것들이 얼마 되질 않았어요. 그래서 야, 이 설탕농법이 굉장히 효과가 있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원료를 확보할 수가 있고, 그래서 이 고추는 하나 제가 봤을 때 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거는 닦아서 그냥 드십니다. 우리가 뭐 참외라든가 이런 것을 껍질을 까서 이렇게 드시는데, 고추는 우리가 이렇게 따서 바로 물에다 씻어서 드시는데, 만일에 여기다 농약을 갖다가 살충제라든가 살균제를 강하게 주신다 그러면 잔류 농약에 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되면 내가 먹는데 농약을 갖다 그렇게 살포해 가서 한다는 것은 조금 이렇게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아울러서 일부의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농약만 가지고 너무 나와 가지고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것은 좀 아쉬운 거 있습니다. 왜냐하면 농약은 가급적이면 덜 사용하는 것을 갖다가 이렇게 해서 우리 농민들한테 보급을 해야 되는데, 뭐 농약 못 써라 못 써라, 그것은 뭐 유튜브에서 어떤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같은 농사를 짓는 입장에서 얼마나 힘듭니까 요새. 그럴 때 이런 천연으로 해서 농약을 안 주고 할 수 있는 방법, 또 시중에서 아무 데서나 확보할 수 있는 걸로 할 수 있는 방법, 절대 탄저병 안 옵니다. 제가 이거는 자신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저희 동네는 온천지구다 보니까 저는 이 유황을 갖다가 조금 지금 있긴 하지만 거의 안 뿌리고요. 온천수를 뿌립니다. 온천수를 가서 여기다 뿌리면 유황 효과가 있습니다. 온천수는 지금 우리 지역에 나는 온천수가 물 1리터당 온천수, 아니, 그러니까 온천수 1리터당 거의 10mg 정도가 들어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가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고 그러기 때문에 여기다 주니까 옥수수에도 주고 저는 이 주위의 식물에다 그걸 다 주는데 굉장히 효과가 좋아서 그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새 주위에 보니까 탄저병들이 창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탄저병 약 주실 때 만일에 그 여건이 허락이 안 된다고 한다면 거기다가 피리 설탕을 섞어서 뿌리십시오. 그렇게 되면 치료 효과가 배가가 됩니다. 그런데 일부에서 반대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실제 사용하고 해보시면 틀리구나 하는 것을 느낄 겁니다. 여기 보니까 뭐 가지수가 좀 많은데 다 시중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돈 안 들여가고 이렇게 튼튼하고 이렇게 봐도 깨끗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느 정도 이 키를 키워야 됩니다. 그리고 고추를 계속 올려가야 돼요. 저희가 지금 이게 아직도 한 8월 10일 정도까지 달리는 것을 앞으로도 한 달 정도가 여유가 있습니다. 그때까지 달리는 것도 지금 빨간 고추를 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계속 달려온다, 올라간다고 생각한다면 앞으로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저는 이 고추 한 대에 한 근 정도씩 땁니다. 기본으로. 그리고 병이라는 건 없습니다. 탄저병. 그러니까 요런 거를 좀 공부하시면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규산질 인터넷에 한번 들어가 보셔서 규산이 우리 식물에 어떤 작용을 하는가 한번 보세요. 이 절간이 길어지는 거 아주 한 방에 해결합니다. 적당량만 쓰시면 아주 증수하는데 굉장히 효과가 있으니까 이런 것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또 이제 고추가 거의 이제 지금 항상 왕성한 시기에 돌아오는데, 제가 마지막 또 수확기 정도 되게 되면 한번 또 여러분을 찾아뵙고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농약만 이렇게 사서 쓰시지 마시고, 요런 것들을 이렇게 보셔가지고, 요 그림 보시면 대충 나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릴 거예요. 요건 인산이고요. 요거 설탕입니다. 그리고 수용성 규산입니다. 수용성 규산이 뭔가, 저 인터넷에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거고 두 개는 우리 조영상 사장님께서 발명하신 겁니다. 요거 쓰시면 아주 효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건 저 바닷물인데 배추 절인 소금물입니다. 요거는 왜 그러냐? 소금물 플러스 배추의 미네랄이 또 나온 것을 갖다가 이렇게 하게 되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거를 지금 안 쓰고 있습니다. 안 쓰는 이유는 온천물이 있기 때문에 이걸 사실 안 쓰고 있는데, 없으신 분들은 이런 것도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살충제 은행이고요. 저는 할미꽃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리용이라고 있는데 이거 굉장히 독초들인데 그것을 끓여 가지고 그래서 이거 쓰고 있습니다. 이걸 뿌리시면 모기도 없어요. 여기에는 이 안에 들어가면요 모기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살충제도 그냥 만드시거나 또 만드는 데서 이렇게 구입해도 싸게 이거 됩니다. 일반 농약보다 뭐 몇 배로 쌉니다. 그 다음에 칼슘 붕산 요거는 조금씩 사서 하실 수도 있어요. 저는 이렇게 섞어 가지고 쓰는데 뭐 1, 2 지금 한 통 만들어 놓으면 몇 년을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수용성 가리입니다. 이 가리를 꼭 뿌려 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일반 NK를 뿌렸다고 그래도 이게 잘 그 효과가 늦게 나타나기 때문에 수용성 가리가 있습니다. 요거는 바로 녹여서 뿌리시게 되면 열매가 아주 잘 커요. 쑥쑥 크니까 요런 것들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추 잘은 안 됐지만 현재 아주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고추도 뭐 지금 엄청나게 달리고 있고요. 일부 바람이 좀 불어서 가지가 좀 찢어지고 그랬는데 올해도 이렇게 고추 다 수확하는 데는 문제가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요, 이게 넓어져 있죠. 이걸 줄이시면 안 돼요. 공기가 안 들어가서 잘 안 익으니까 이렇게 벌려주시면 갈수록 이렇게 벌어지죠. 그래야만 이렇게 고추들이 이렇게 계속 이렇게 달립니다. 이게 이후에까지 고추가 달려야 되는 겁니다. 요거 달리게 되면 10월 한 5일경이면 이제 따요. 그게 언제까지 달리느냐? 8월 이제 10일 정도까지 저희는 달리는 걸 따는데 고추는 거의 한 50일이면 따거든요. 그때 이제 그 가산질, 가리 성분을 조금씩 이렇게 주시면은 아주 고추가 첫물과 끝물이 똑같이 이렇게 잘 자랍니다. 예. 그동안 제가 두서없이 제가 이렇게 고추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잘 활용하셔가지고 이렇게 병 안 걸리고 다수확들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제 요새 물가가 굉장히 비싼데 만들어서 돈 안 들어가는, 가급적이면 안 들어간다는 거는 조금 그렇지만 농약으로 인해서 많은 돈이 안 들어가는 농사를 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건강도 생각하셔야 되겠죠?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들 계세요.